저 PBR 1배 미만 종목이 아니라 저 PBR 1배 미만 종목 기업 중에서 주주 환원을 잘 할 수 있는 기업이 핵심인 거거든요. 대기업보다는 이제 중견기업과 중소기업들이 이 씬의 주인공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 함께 부자가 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인터뷰 더부자 플러스. 오늘 김기백 한국투자신탁운용 펀드 매니저님 모시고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 이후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가치형 펀드, 중소형 펀드, 배당 펀드 등을 운용하고 있는 펀드 매니저 김기백이라고 합니다.
증권업계에서 기업 탐방왕으로 불리신다고 하는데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 이슈 이후의 기업들 분위기는 어떤가요?
밸류업 프로그램이 도입되고 나서 기업들이 바뀐 게 아니라 한 2년 전부터 많은 기업들이 변화하고 있다는 거를 저는 탐방을 통해서 체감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주주 환원이라는 이런 단어가 투자자들은 이제 편하게 썼지만 기업 내부에서 봤을 때는 근로자가 최대 주주에게 우리 배당합시다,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시죠, 이런 얘기는 잘 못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제 한 2년 전부터 기업 내부에서도 그런 논의들이 많이 되고 있고 주주 환원에 대한 정책화를 공시로 발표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오히려 요즘에는 이제 회사 대표들이 우리 회사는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뭘 했으면 좋겠어 라고 오히려 실무자들에게 의논하는 단계, 그런 것들이 있고, 특히 이제 기업들이 세대 교체를 맞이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주주 환원을 포함한 자본 배분 정책에 대해서 다시 짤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2022년부터 보면은 한국에 소각을 하는 기업의 수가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그 전까지는 한국 기업들은 자사주 소각을 하는 것을 굉장히 인색했습니다. 자사주 소각이 의미하는 바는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의 어떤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거든요. 과거에는 굉장히 소극적이었고 자기 자본을 태운다는 행위 자체가 과거 경영자들은 잘 하지 못했던 행위인데 실제로 기업의 자사주 소각수가 늘어나면서 그런 것들이 변화하고 있다는 거를 사실 저희가 이제 체감할 수 있었죠.
그게 이제 세대 교체가 되면서 2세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창업주들과 다른 점들이 좀 있는 건가요?
사실은 이제 굉장히 큰 변화들이 있습니다. 2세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상속세, 증여세가 세기 때문에 2세 경영자로 넘어갔었을 때는 지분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2세 경영자 입장에서 자기 호주머니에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합법적으로 주주들과 같이 지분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소각을 하게 되면 지분율도 높아지고 또 이제 모든 총 주주들 입장에서는 그 기업의 ROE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자기 자본 대비 버는 수익이 있잖아요. ROE라는 지표 자체가 사실은 모든 투자자들이 생각했었을 때 가장 중요한 투자 지표거든요. 그런 ROE를 올리려는 어떤 행위 자체가 사실 이제 과거에는 굉장히 소극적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자본 배분 정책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주들의 어떤 주당 가치가 올라가는 행위, 그것들이 사실 기업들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창업주 때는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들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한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2세들로 넘어오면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새로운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들의 이해관계가 좀 일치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게 사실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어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거든요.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가 되지 않은 그 현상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코디의 결국 주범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해소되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기 시작한다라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면 많은 투자자분들은 대북 관계라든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 이런 것들을 이제 원인으로 꼽아주셨는데 핵심 원인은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 간의 관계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한 가지 요인은 아니에요. 경기가 한국 경제의 어떤 구조 자체가 수출 중심의 경기 민감형 구조이기 때문에 경기 변동성이 있었을 때 기업들의 실제 이익이 같이 변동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도 있고, 요즘에는 중국과 미국 사이에 낑겨서 저희가 굉장히 곤란한 어떤 상황이 되잖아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유발하는 그런 이슈들은 있지만, 예를 들면 G2 분쟁에 있어서 그 피해를 받는 게 우리나라뿐만이냐, 일본이나 대만이나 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한국만의 디스카운트 요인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한국만의 디스카운트는 뭘까라고 봤었을 때, 주주 환원이 제대로 되지 않는, 또 주주의 권익이 지켜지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았던 것들이, 외환시장이 1996년도에 개방이 됐었을 때 초기 때부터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을 썼거든요. 결국에는 가장 핵심적인 거는 불투명한 지배구조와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낮은 주주 환원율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었다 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죠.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사실 굉장히 화제인데 이제 매니저님께서는 이 프로그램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기업들의 어떤 변화를 촉구하는 부분에서는 분명히 의미 있는 행보고요. 하지만 투자자들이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되면 뭐 저 PBR이 더 가고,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실망이면 저 PBR이 내려가는 그런 약간 테마적인 접근을 지금 시장에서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완전히 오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의 어떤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려고 하는 움직임은 세 가지 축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축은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사회적 변화, 두 번째로는 정부가 주도하는 제도적 변화, 마지막으로는 기업의 결국 의사결정의 주체는 기업 스스로잖아요. 아무리 사회적 변화와 제도적 변화가 받쳐줘도 기업의 의사결정을 하지 않는다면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에 있어서의 어떤 동기 유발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기업 내부에서마저도 그런 어떤 내부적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 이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회적 변화 같은 경우에는 주주행동주의라는 말을 꽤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작년에 어떻게 보면 7대 금융지주 회사나 아니면 SM 사태랄지 KT&G 같은 어떤 주주들의 기존 경영진이나 이사회에 이러이러한 정책을 반영했으면 좋겠다, 주주환원을 좀 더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활성화되기 시작했거든요. 과거에는 행동주의 펀드들이 외국계에 의해서 주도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사실은 이제 이슈 하나를 좀 만든 다음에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먹튀를 하는 현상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국내 기관 투자자들과 국내 어떤 소액 주주들의 주주 연대 이런 모임들이 사실은 주축이 돼서 정말 기업들이 바뀔 때까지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질적으로 과거의 행동주의와 지금의 행동주의는 전혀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제 초기에는 행동주의 펀드를 중심으로 사회적 변화들이 지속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기업 스스로 저평가를 탈출하기 위해서 수익가치와 자산가치가 풍부한 기업들 중에서 자본 배분 정책이 달라지거나 아니면 세대 교체가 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결국에는 주주환원을 세게 할 수밖에 없고, 이런 사회적 변화를 사실 언론도 같이 알리고 있는 거죠. 사회적 변화가 요구하는 것들은 결국 글로벌 평균 수준의 배당을 달라는 겁니다. 주주로서 주주권이 뭘까요? 저희가 생각하는 주주권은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가 차별 없이 비례적으로 수익 배분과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을 저희가 주주권이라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사회였기 때문에 저희가 코디를 겪었던 거고, 오랜 기간 동안에 그게 이제 지금부터는 해소되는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코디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더 많은 배당과 자사주 매입 소각을 통해서 주주들의 주당 가치가 올라가고요. 기업들이 이사회의 어떤 독립성과 다양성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자본 배분 정책의 효율성이나 아니면 투자 주주들의 어떤 신뢰성을 얻게 되는 그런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사회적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정부의 어떤 제도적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은 동전의 앞뒷면과도 같잖아요. 근데 저희 실물 경제에서는 인정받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현대차 글로벌 기업으로서도 손색이 없게 인정을 받고 있고, 최근 몇 년 동안에 K-푸드, K-팝, K방산 뭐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수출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반면에 금융시장에서는 이게 저평가가 너무 심한 거거든요. 결국에는 어떤 금융시장의 선진화가 필요한 것이고, 지금 정부에서도 어떤 금융시장 선진화를 위해서 MSCI 선진 지수에 편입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작년이나 재작년에 이제 활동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도 몇 개를 바꾼다고 저희가 MSCI 선진 지수에 편입될 수 있을까요? 어렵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주주의 권익 자체가 지켜지지 않는데 이 주식시장이 선진 지수로 갈 수 있는가는 사실은 굉장히 어폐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부도 그걸 깨닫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고요. 예를 들면 이제 작년에 배당 절차 선진화 제도를 발표해서 이미 지금 금융회사들, 은행, 보험, 증권부터 시작해서 현대차 그룹이나 SK그룹 이런 대기업들은 배당 선진화 절차를 이미 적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과거에는 배당을 할 때 저희가 연말에 주주가 되거든요. 근데 얼마 줄지 몰라요. 저희가 그래서 깜깜이 배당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런 얼마 줄지 모르는 배당을 그 회사의 주주가 일단 먼저 된 다음에 실제 배당 지급은 4월 중순에서 4월 말 사이에 지급을 받게 되거든요. 요즘 단기 투자들은 사실 4일 만에 쇼부를 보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4달을 기다리면서 배당 투자를 한다? 사실 굉장히 떨어지는 유인책이고요. 이것들이 결국 바뀌어서 이제는 배당 금액을 얼마 받을지 기업이 먼저 공표하고 그 다음에 주주가 내가 이 회사의 주주가 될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 배당금 확정 후 배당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확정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배당을 지급받는 그 기간도 4달에서 이제 한 달도 안 걸립니다. 이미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은행들이나 어떤 대기업들은 지금 이제 2월이나 3월을 기준으로 해서 그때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을 주겠다는 거거든요. 이미 변화는 시작된 거예요, 올해부터. 그리고 이제 나머지 기업들도 중견기업부터 시작해서 중소기업들도 내년까지 다 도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의 금융시장은 지금까지 배당 모멘텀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사회라는 거죠. 깜깜이 배당에다가 배당을 높게 주겠다라고 다음 연도에 발표를 해봤자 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요. 그때 가서 주식을 사더라도 전년도 말에 샀어야 됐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배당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하면 그게 주가에 그대로 반영될 겁니다. 그게 함의하는 바는 2024년, 2025년부터는 배당 서프라이즈가 처음으로 구현되는 한국의 주식시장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올해 한 2월, 3월 정도에 이제 기업들의 공시를 잘 보시면서 깜짝 배당을 발표하는 기업들은 주가가 좀 뛸 수 있다 이런 말씀 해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상 정도에 그치는 기업들은 초과적인 수익을 거두기는 쉽지는 않고, 이제 시장에서 보통 컨센서스라는 게 있잖아요. 시장의 예상치보다 더 높은 배당을 발표하는 기업들은 당연히 배당 서프라이즈가 이제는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를 한국 투자자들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도하게 된다는 거죠. 원래 선진 시장은 다 그래요. 프랑스 같은 나라들은 배당을 지급하고 나서 실제 계좌에 저희 배당금이 들어오기까지 10일도 안 걸립니다. 배당에 대한 어떤 투자가 노령화 사회나 국민연금 고갈에 대한 어떤 걱정이 있듯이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 될 거거든요. 작년부터 이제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 논의되고 있는 투자자 보호를 위한, 주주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한 의무 공개 매수 제도랄지 아니면 물적 분할이나 인적 분할 했었을 때 주주들이 안 다치도록 하는 그런 투자자 보호 장치를 의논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step up을 밟아가는 거죠. 근데 단순히 이제 value 프로그램 하나가 된다 안 된다가 시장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옆나라 일본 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따라했던 작년에 도쿄증권거래소에서 얘기를 했었던 PBR 1배 미만 기업들에 대해서 너희 스스로가 왜 저평가를 받는지 고민을 해보고 그 저평가를 해소하기 위한 어떤 주주 가치 제고 방안을 내놔라 라고 얘기한 거에 있어서 핵심은 저 PBR 1배 미만 종목이 아니라 저 PBR 1배 미만 종목 기업 중에서 주주 환원을 잘 할 수 있는 기업이 핵심인 거거든요. 그래야 사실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지금 딱 명목적인 그 단어 PBR 1배 미만 기업에 사실은 굉장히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본질적인 부분은 주주 환원을 통해서 주주의 가치와 회사의 가치가 지금 괴리가 큰데 그 괴리 좁혀가는 구간에 있는 거고, 두 번째로 말씀드린 어떤 정부의 제도적 변화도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발전해 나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세 번째, 아까 세 가지 축이 변화한다고 했잖아요.
네.
사회적 변화와 이 제도적 변화가 아무리 변화를 해도 의사결정의 주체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이 바뀌어야 되는데, 세대교체를 말씀드렸던 것은 기업들의 지배구조가 변화할 때 변화의 폭이 커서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사주 매입과 소각에 대한 어떤 태도나 자세가 창업주와 2세대 경영자는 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인생을 오랜 기간 동안에 이제 헌신해서 기업들을 이렇게 키운 창업주 입장에서는 기업에 1,000억이라는 순현금이 있다고 치죠. 근데 내가 지분이 20%든 50%든 상관없이 뭔가 본인이 이룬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주주 자본주의의 입장에서는 잘못된 행동인데, 어떻게 보면 금융시장이 발달하기 전에 산업화가 먼저 발달했기 때문에 산업화 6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국의 어떤 경제적 구조에서 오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이 과거에 어떻게 됐다, 이 어떤 잘잘못을 논하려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바뀔 때가 됐다는 거죠. 주주들과 이제 함께 할 때가 됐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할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축이 변화하는 시점이 가속화되는 게 이제 올해부터 가속화된다라는 거고요. 말씀하신 기업의 밸류업 프로그램이 얼만큼 시장 기대치를 충족시키냐 안 충족시키냐는 단기간에 영향을 주겠지만 그게 핵심이 아니라 정말 코디를 해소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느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축이 서로를 계속 자극합니다. 사회적 변화가 제도적 변화를 자극하고 제도적 변화가 또 기업의 내부적 변화를 자극합니다. 그렇게 이제 시작된 운동이기 때문에 이거는 멈추지 않는 거예요. 많은 나라들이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일본의 주주 환원 정책이 갑자기 작년부터 막 세진 게 아닙니다. 일본 기업들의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 꾸준하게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베노믹스의 어떤 경제적 일환이었고, 다만 이제 작년부터 주주 환원에 대한 어떤 컨셉이 강해지면서 외국인들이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거의 1년 사이에 일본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누적 순매수가 60조예요. 그만큼 일본 시장의 어떤 자본시장적 변화를 외국인들도 이제 열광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일본의 지수 또한 지금 1980, 90년대 전후로 있었던 일본의 버블 때 최고치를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 지수가 우상향을 그릴 만큼, 근데 한국은 지수가 우상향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왜 우상향을 경험한 적이 없냐? 코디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주의 권익이 보장되지 않는 주식시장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오랫동안 투자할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테마주가 너무 지나치게 발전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로 하여금 계속 어떤 자본시장에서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사실은 좀 어려움을 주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말씀 주신 것처럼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일본의 정책을 벤치마킹 한 건데, 고 아베 전 총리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기업들의 저평가 해소를 위해서 좀 주문을 많이 했기도 하고, 사실 작년에 일본과 한국의 대외 환경이 좀 많이 다르지 않았습니까?
일본 기업들, 특히 이제 수출 기업들이 엔저를 등에 업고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 상승에 어떤 불을 지폈던 것은 맞고요. 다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나라의 지수라는 게 한 가지 요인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10가지, 100가지 요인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건데, 과거에는 그러면 엔저가 없었을까요? 과거에도 엔저는 있었지만 지금처럼 외국인들이 일본 시장에 투자를 집중하고 있고 외국계 행동주의 펀드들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영국계 헤지펀드가 일본에 있는 교토은행에 대한 행동주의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좀 주가 오르면 팔고 나가는 그런 흐름이었잖아요. 지금은 투자를 꾸준히 지속하면서 서로 윈윈하는 사례들이, 그런 사례들이 지금 일본 시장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이 기업의 이익만으로 설명될 수 있는 흐름이 아닙니다. 어떤 주주 환원책이 결국에는 외국인들 외국인들의 투심을 자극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저PBR주가 그동안 저평가됐던데 자산은 풍부하지만 실적은 좀 부진하다던가 업종 자체가 투자자들에게서 소외를 받는다던가 하는 좀 이유가 있을 텐데, 그런 이유들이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도입으로 해소된다거나 상쇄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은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작업이잖아요. 자산 가치를 보더라도 결국 PBR의 B는 이제 book value고 장부 가치고 자산 가치잖아요. 이 book value에 대해서 사실은 좀 질적으로도 봐야 된다는 거죠. 북이 예를 들어서 비유동자산, 즉 토지, 건물, 기계장치 뭐 이런 것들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 주주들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을까요? 기계장치를 이렇게 떼가지고 주주들을 이렇게 환원하면 좋아할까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그 기업에 돈을 잘 벌어야 돼요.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 자산의 구성 또한 순유동자산의 가치가 높아야 됩니다. 저희가 뭐 부동산 자산가치주를 찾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잘 벌어야 되고 꾸준하게 3년, 5년 평균 저 PER할지 아니면 EBITDA가 굉장히 높고 ROE가 높은 기업이랄지 그런 기업들이 주주 환원의 실천 의지를 가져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저평가가 해소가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 이제 저 PBR주가 그 흐름에 있어서 약간의 맥을 같이 하는 건 맞지만 핵심이 될 수 없는 이유예요.
저PBR주 중에서도 그런 비유동 자산, 건물이나 토지 같은 것들보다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자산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이익을 개선하는 데 쓸 수 있는 그런 자산이 많은 기업들.
순현금도, 예.
그러면 이 질문이 매니저님께 여쭤보기에는 좀 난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수혜주 혹은 수혜 업종, 수혜 기업을 꼽아주신다면?
네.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나서 금융지주사랄지 아니면 일반 지주회사 그리고 자동차 회사 이렇게 좀 순유동자산의 가치가 크고 돈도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이 사실 이제 굉장히 뛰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업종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한국 자본시장, 주식시장의 질적인 변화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떤 섹터가 수혜를 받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결국엔 이것은 이제 주주 환원율이 가장 드라마틱하게 오를 수 있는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결국 그 말은 자산 가치와 수익 가치가 풍부한 기업들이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하거나 아니면 자본 배분 정책을 새롭게 해서 성장성을 높이는, 결국 이제 주주들의 그 기업의 ROE가 높아져서 주주들의 주당 가치가 높아지는 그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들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테마적으로 접근했었을 때는 지주회사가 좋겠다라고 해서 지주사 ETF를 사기도 하고 하는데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거죠. 아까 말씀드린 어떤 순유동자산 가치와 수익 가치가 높은 지주사들은 주주환원을 해줄 수 있는 게 많겠죠. 그렇다 보니까 맞는데 지주사들 중에서도 뭐 자사주는 가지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순현금이나 어떤 기업들의 어떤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주주사들한테 나눠줄 게 없거든요. 오히려 이 막대한 그 부채에 대해서 이자 비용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사주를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일괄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뭔가 특정 섹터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어떤 양적인 분석이 아니라 어떤 질적인 어떤 자본시장의 변화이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는 투자자들이 앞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자본시장의 어떤 변화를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투자자분들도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매니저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주주환원 시대에 수혜주가 대기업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수익이 잘 안정적으로 잘 나고 있는 기업들이 많고 또 이제 정부 눈치든 주주들 눈치든 이미 이제 주주 환원 정책들을 도입한 기업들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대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좀 들거든요.
대기업이라 할지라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주주환원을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자금적 여력과 순유동자산 가치가 높은 기업들은 당연히 이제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 대기업보다는 이제 중견기업과 중소기업들이 이 씬의 주인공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는 사실 지배구조의 변화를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주사 체제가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2세 경영, 3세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LG는 지금 4세 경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세대 교체와 같은 지배구조 변화가 일어날 일이 없어요. 하지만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은 30년, 50년 이상 업력을 가진 기업들 같은 경우에 최대주주, 지배주주 오너들의 나이가 70대, 80대, 90대예요. 생물학적 수명을 봤었을 때는 이제는 이게 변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본 배분 정책이나 주주 환원적인 측면이 한국 기업들이 안 바뀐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게 사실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한국 기업이 안 바뀌는 게 아니라 1세대 창업주분들의 어떤 자본 배분 정책이 안 바뀌어서 그런 건데 그게 세대 교체가 되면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주주 환원율 측면입니다. 이미 대기업들은 주주 환원율이 25%를 넘어가는 기업들이 많아요. 은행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30% 초반까지 왔고 올해는 30% 후반까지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기업들의 주주 환원율이 3분의 1까지는 무조건 간다. 3년 안에 다. 그러니까 주주 환원이라는 것은 이제 자사주 매입 소각과 이제 배당 성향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만약 100을 벌었으면 그 중에 30 이상을 배당과 자사주 매입 소각에 이제 자본 투하를 한다라는 뜻인 거죠. 그렇게 됐었을 때 이미 주주 환원율이 25% 30% 사이인데 거기서 10% 20% 늘려봤자 배당 수익률이 3%인 기업이 뭐 3.5% 간다고 하면 조금은 좋은 일이겠으나 그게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지금 배당 수익률 4% 5%인데 배당 성향이 10%인 중견기업들과 중소기업들이 있어요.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3분의 1까지 가면 배당을 200% 이상 증액시켜야 되는데 그럼 그 기업들은 배당 수익률 몇 프로입니까? 5%짜리가? 15%나 되는 거거든요. 배당 수익률 15% 되는 기업을 자본시장이 가만둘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하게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씬의 주인공은 그런 어떤 중견기업과 중소기업들 중에서 자산가치와 어떤 수익가치가 풍부한데 그런 것들을 주주 환원해 줄 수 있는. 사실 일본의 사례에서도 물론 잘 나가는 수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주 환원을 같이 하면서 주가도 좋았는데 전체로 따져봤을 때는 대형주보다 오히려 소형주가 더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저평가된 어떤 중견기업과 중소기업들의 어떤 수익률은 오히려 더 좋았다라는 것들 일본 사례에서도 볼 수 있고, 결국에는 이 주가가 단순히 오른 것들이 아니라 일본 기업들의 ROE와 PBR 구조가 나와 있거든요. 2011년도에 일본 기업들의 ROE는 한국과 비슷했어요. 하지만 2023년도에 일본은 한국의 ROE보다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한두 해 바뀐 것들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바뀌었던 거고, 이러한 방향성이 한번 나타나게 되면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투자의 진짜 성공은 매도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근데 이제 중소형 우량주 투자를 할 때 좀 대기업 투자보다는 정보가 부족한 면이 있는데, 이제 적절한 매도 시점을 판단하는 권장 기준 같은 게 있다면요.
사실 정말 정답이 없는 질문을 해주셨고요. 저는 투자를 하면서 느낀 것은 결국 투자는 개인의 기질에 따라서 바뀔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greed and fear 전략이라고 해서 시장에서 그 해당 기업에 대해서 공포를 느끼고 소외를 받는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는 편이고, 사람들이 열광하는 구간에서는 제가 공포를 느껴서 나오는 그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투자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니고요. 사람들마다 모멘텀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몸에 맞는 사람이 있고, 좀 참을성 있게 큰 변동성을 견뎌내기보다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편한 투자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투자는 이제 기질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매수는 어떻게든 했는데 매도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를 신경을 씁니다. Valuation, 모멘텀, 주가의 과열 수준. 이 세 가지 중에서 저는 두 가지를 충족시키면 만족하고 떠나려고 준비하는 편이에요. Valuation이 이미 높고 모멘텀이 이미 다 시장에서 발현됐거나, 아니면 valuation이 높은 상태에서 주가가 너무 단기적으로 지나치게 과열이 됐거나, 이 세 가지 기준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의 조건을 충족시키면 저는 이제 매도를 하는 편이고요. 이것 또한 기질에 따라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저 PBR 테마주가 아니고 한국 자본시장의 질적 변화, 결국 주주 환원을 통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인 코디가 해소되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사실 이제 이러한 얘기들이 주식 투자자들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주주 환원 뭐 좋은 얘기인데 나는 주식 투자 안 해서 잘 몰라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근로자라면 국민연금에 다 가입돼 있잖아요. 국민연금 가입자 1,700만 명에 퇴직연금 가입자 700만 명 이상에 사실 해당 안 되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어떤 주식시장의 우상향을 못 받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신뢰를 안 했지만, 이제는 바뀌는 국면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가입자라면, 퇴직연금 가입자라면 모두 다 신경을 써야 되는 것들이 사실은 주주 환원이다. 그래야 우리의 어떤 그런 재산권을 지킬 수 있고 우리의 재산들이 우상향하면서 주식시장과 함께 증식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변화들은 사실 전 국민들이 동참을 해야 되는 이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김기백 한국투자신탁운용 펀드매니저님 모시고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이후에 이제 주주 환원 시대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우리 매니저님께서 최근에 책을 한 권 내셨습니다. 주주 환원 시대 숨어있는 명품 우량주로 승부하라, 이런 책인데요. 주주 환원 시대에 어떤 투자 전략 가져가야 될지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우리 국내 증시 투자자분들께 항상 걸림돌이 됐던 단어였죠. 근데 정부가 모처럼 이제 개선 의지를 밝힌 만큼 우리 한코마 구독자분들도 흐름 잘 캐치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